대한민국 바로세우기 국민운동본부 대국본을 대표해서 염상기 선생님께서 연설을 해주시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용인 시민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 바로세우기 국민운동본부 용인지부 봉사자 염상기 목사입니다. 제가 이 추운 겨울 날씨에 이곳에 선 이유는 억장이 무너지는 심정으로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인면수심, 인간의 탈을 썼으나 그 속에 짐승이 들어있구나. 정춘숙이 내 인연! 이 개같지 못한 년아! 개새끼들도 수컷끼리 교미하지 않으며 암컷끼리 교미하지 않거늘 어찌 하나님의 형상을 싼 우리 인간을 개맛도 못하게 취급하려 하는가? 초선에 비례대표로 나왔고 이번에 천인공노할 부정선거로 국회의원에 든 정춘숙이 이 함량미달의 국회의원이 어찌 시민들을 대표하고 선량이라고 할 수 있는가? 도저히 묵과할 수 없고 용서할 수가 없구나. 개들도 하나님이 주신 섭리를 어기지 않거늘 어찌 인간을 개맛도 못하게 취급하게 하는가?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다. 따라서 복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량미달 정춘숙이
함량미달 정춘숙이
여의도로부터 떠나라!
여의도로부터 떠나라!
가정법 개정 발의한 것 당장 철회하라!
철회하라!
정, 정춘숙이는 자폭하라!
자폭하라! 자폭하라!
이, 이상입니다.
자폭하라! 감정이 복받치셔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연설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